죽었나 보네. 어, 아, 있다. 스나. 바로 앞에. 안녕? Hello. What the fuck are you doing, bro? Hey, bro. Bro. Bro? Bro. 역시 똥은 똥이야. 또 있어, 저기. 역시 똥은 똥이었다. <laughs> 아, 마음이 급했어. 이번 거 마음이 급했어. 열여섯 발밖에 없는데 총알이? 겁나 많네요. 아, 아깝다. 또 왼쪽 마우스 씹히는데 지금? 아, 왼쪽 마우스 또 씹힌다 이것도. 아, 로지텍 내구도 왜, 왜 이렇게 구데기지? 그러면 뭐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재밌냐? 그 똥쟁이 탑에 올라가 있으면? 정말 천정, 천장에 천국에 가까운 곳이구나 거기가. 얘야.
Now, capture the objective.
부활 신호기 있나 보고 올게요.
부활 신호기가 있을 수도 있거든. 그래서 끊이지 않는 똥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부활 신호기 어딨니? 부활 신호기 어디다 놨어? 뭐야 얘는? 엄마, 뭐하는 놈이야 이거? 부활 신호기 없지? 어디서 쏘는 거니? 야, 너는 거기 또 어떻게 올라갔냐? 어? 대단하다 니네. 대단하다 니네 진짜. 너는 또 뭐야? 야, 똥들. 똥. 야, 똥. 똥. 똥쟁아, 싸우자. 어떻게 그런 데는 기가 막히게 올라가니 니네? 어? 알려줘라. 아, 너 이렇게 자꾸 바깥에서 이렇게 살아, 살아나냐 니네? 부활 신호기 있니 그쪽에? 아, 저런 애들 진짜 너무 잡고 싶단 말이야. 어? 너무 잡고 싶단 말이야 저런 애들. 하나 더 있거든요? 나는 저런 애들을 못 참아. 나는 저렇게 하면서 저런 애들 못 참아. 죽어 이 자식아! 마 죽어. 여기 똥 싸지 말고 마 냄새가. 죽어 이 새끼야! 죽으라고 임마 자식아. 아주 그냥 똥 냄새가 진동을 해서 그냥 죽었어 아주 그냥. 새끼들아! 양심이 있어라 이 노양심들아. 양심 좀 갖고 살아라 이 노양심들아. 어? 양심 좀 갖고 살아. 양심 좀 갖고 살아. 니들은 양심에 털났냐? 어?
Charges rigged.
양심 좀 갖고 살아라 이것들아. 아, 새끼들아! 와.
아, nice. 뒤에? 오케이. 어, 뒤에는 뭐야? 아, 요건 아드샷이었다. 점프해가지고, 그죠? 어, 여기서 들어가면 안 돼. 와, 씨. 어, 집안에 있네, 저기. 잠깐만, 살려줄게요. 둘인데? 어, 뭐야. 참치. 왜냐면 큰 전투는 A에서 벌어지거든. 뭐야, 얘는. 야, 너 뭔데?
어휴, 아탄이 완전히 무쌍을 찍고 있네 혼자서. 나도 숟가락 얹어야지. 앞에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아, 없네. 오케이. 뭐야 이거. 봐줘야 돼. 안 그러면 옆에 아군이 다 따인다니까. 이거 아직 남아있잖아. 와, 한 군데 나왔어. 더블 킬. 좋았고.